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그 으악이의 프리미엄 먹방이 시즌2가 시작됐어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laughs> 진짜 너무 너무 와보고 싶었던 데 왔어요. 평소에 맨날 국밥 먹고 어디 막 자빠져 자고 이러는데 약간 차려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색하긴 하다만 오늘은 코우지 셰프님의 가게를 왔습니다. 언제 먹어요? 저 빨리 먹고 싶은데. 나와주세요, 셰프님.
이라시마세.
안녕하세요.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아까 보니까 2인분 드신다고 하는데 혼자서 드시는 거예요?
네. 아, 네, 혼자서 먹어요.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양이 엄청 많다고.
진짜 많이 드시는 분 입장에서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한번 제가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계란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계란찜은 송이버섯 소스에 올라가서 계절적으로 이제 가을라서.
아, 송이버섯. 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잠깐 비비지 마시고 숟가락으로 퍼서 푸딩 먹듯이 예, 예, 부탁드릴게요.
오, 아직이에요? 아, 네. 아, 숟가락으로. 아, 제가 너무 성질이 급했네요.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맛있다.
美味しいです。
うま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うまい。
<laughs> 약간 미소 된장국 같은 느낌도 나고 씹히는 게 너무 맛있어요.
올라갔어요.
아니, 너무 뜨거웠어. 아, 근데 호로록 넘어가네.
아, 호 풀어주세요. 예, 호 풀어주세요. 맛이 괜찮아요?
완전 제 입맛에 딱 맞아요.
많이 드세요.
이게 팽이버섯이 이렇게 오독오독 씹히면서 밑에는 또 부드러운 계란찜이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도와새우라고 합니다.
오, 통실통실하네.
도와새우라고.
잘 가.
네.
미안해. 감사합니다.
곱빼기로.
곱빼기로.
네.
어머머, 어머, 이렇게 넘치게 원래 해요?
확실하게. 네, 그렇게 해요. 첫 번째는 입으로 가주세요. 입부터.
아, 입부터?
입부터 가서 나스를.
오, 오.
예. 일단 천천히 드시고, 막 오늘 술을 드시는 게 뭐 주제 아니어서.
아, 네네네, 그쵸, 그쵸.
자, 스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연산 광어입니다. 맛있게 드시네요.
너무 맛있다.
아,
와, 너무 맛있다. 쫄깃쫄깃. 네, 식감이 너무 좋고, 예.
괜찮아요? 이게 하루 정도 숙성한 건데, 근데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하고 이제 이게 숙성이에요.
부드러운데 맞아. 맞아요.
지금 손으로 잡으실 때 이렇게 두 개로 잡으셨어요.
네. 네.
그렇게 아주 나쁘진 않지만 웬만하면 이 세 개가 안전해요.
네. 이렇게 세 개요.
이 세 개 말고 이 세 개.
이렇게. 이렇게요.
응.
이렇게.
응, 이 세 개의 중심 부분이 있잖아요.
네.
이 중심 부분이 초밥의 중심 부분 딱 잡아주시고 드시면 제일 안전해요.
아, 이렇게. 안 떨어지게. 아, 이렇게 또 배워갑니다.
예, 아니면 제가 입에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예, 아, 죄송, 하는 말이에요, 하는 말. 막상 그렇게 말하면서
<laughs> 아, 진짜인 줄 알았어요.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비행기 태워주시는 줄 알았네.
단 한 번도. 예, 예, 예. 자,
요렇게.
예.
아.
그대로. 좋아요. 안전하게 입에 넣어주시면 괜찮습니다.
맞아요. 밥알이 떨어지기도 하죠. 근데 너무 맛있어요. 와.
자, 계속 계속 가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와, 진짜.
손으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잘 잡아주셔요. 혹시 학교에서 공부 잘했죠?
아니, 그럼요.
선생님 말을 잘 듣는구나.
그럼요. 먹는 맛이 완전 살아있다, 식감이.
예, 이렇게 그 숙성을 잘하면 부드러우면서 생선이 원래 갖고 있는 이제 그 단맛을 느낄 수 있으니까.
네. 아. 맞아요. 그 맛이 다 달라요.
어이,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드셔.
이게 맛있으니까요.
어이, 스페인산 생참치.
네. 이거 좀 이렇게 먹을까요? 이건 엄청 부드럽네요.
아, 괜찮아요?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이건 뭐라고 하셨죠?
참치 춘뱃살.
와, 근데 제가 원래 참치를 스시를 잘 못 먹거든요. 원래 좀 비려가지고.
그래요? 비린내 하나도 없잖아요.
또 참치인지 몰랐어요. 네, 하나도 없어요.
예.
짜잔.
밥은 따뜻하고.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조화가 좋아요.
좋은 포인트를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진짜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네.
초밥은 15초 안에 드십시오. 이 말씀 드려요.
아, 최대한 빠르게.
이 15초의 이유가 밥 온도인데, 그래서 초밥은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맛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네. 아,
밥이 뜨거우면 안 되는데 따뜻할 때, 그때 입에 딱 들어갔을 때 같이 녹아요.
네. 아, 오. 와, 그럼 진짜 환상.
예. 유자
오, 유자.
껍데기. 안녕하십니까.
한치가 한치 앞도 모르는 할 때 그 한치예요? 아니군요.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한치가 제가 배웠을 때는 길의 단위가 있어요. 한치, 둘치, 세치, 넷치. 그 다리가 짧아서 한치라고 저는 들었어요.
아, 다리가 짧아서. 아. 이건 되게 입에 약간 살짝 달라붙으면서 그런 느낌이 난다.
한치 자체는 3일 정도 숙성한 거예요. 그리고 갈치를 많이 해서 굉장히 뭐 그 밥이랑 잘 어울리게끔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이돌처럼 생겼어요? 아, 아이돌 출신이세요 혹시?
연습생은 했었는데 데뷔는 안 하고 밥을 못 먹게 해가지고.
예, 예. 왜요? 아, <laughs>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네.
밥을 못 먹게 해서?
식단 조절하라고 밥을 못 먹게 해서 먹고 싶은데.
근데 오히려 대성공 하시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행복방송 하고 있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성공한 거죠.
축하드립니다.
가리비, 가리비.
어른성?
네.
살살?
이렇게.
드실 때 이대로 한 입에요?
네, 입에 한 입에.
아, 우니 크림 소스가 올라갔어요.
가리비가 엄청 부드럽잖아요.
맞습니다.
통통한데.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먹는 맛이 너무 살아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우니가 진짜 우마이다.
네, うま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네, 이거는 우니 크림이어서 우니는 나중에 또 드립니다.
우니 크림. 그렇죠. 우니 크림이 너무 맛있어.
네. 아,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가미.
아니. 엄청 빨갛고 매끈매끈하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보통 오마카세 집에서는 앞에 간장 다 치워버려요. 그러니까 다 팔아드리니까.
너무 맛있다. 좀 더 맛을 느끼고 싶었는데 너무 부드럽게 녹아버렸어. 맛있어.
요리 실례하겠습니다. 구이 요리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무슨 부위?
임연수에다가 이제 교토 쪽에서 만드는 이제 츠부미소라고 해서 달콤한 된장이 있는데 그 된장 양념장에 1시간 반 동안 숙성한 다음에 구웠어요.
네.
술안주.
아, 술안주다. 술이 살짝 센데 이거랑 잘 어울린다, 되게.
예.
와, 진짜. 와. 너무 맛있어요.
스시를 손으로 굉장히 잘 드셔요.
아, 그래요?
근데 젓가락이 좀 불안하시네.
아,
<laughs> 약간.
맞아요.
어릴 때 어머니께서 잘 안 가르쳐줬어요?
가르쳐 줬는데도 안 돼요, 이게.
가르쳐줬네. 예. 예.
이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좀 예술적으로 잡으시네.
아, 그래요?
<laughs> 달아요.
달달하고. 진짜 부드럽고. 와, 너무 맛있어. 전 새우가 진짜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요.
어우, 감사합니다.
아까 한치 먹었을 때처럼 살짝 입에 들러붙으면서 녹아요.
도미 위에 마를 얹어서 쪘어요.
도미 위에 마르. 상큼한데요?
아, 유자가 더 올라왔어요.
아, 처음 먹어보는 그런 식감인데 너무 맛있다.
소량. 마. 감사합니다.
<laughs>
거의 평소보다 2배 가까이 두께가
두께가, 그러니까 이렇게 두께가 생선도 두꺼워요, 되게.
두껍게. 예.
아. 음.
이 시기에 한국 국내산 우니는 잘 찾으면 북해도 우니보다 맛있어요.
맛있겠다. 네. 아.
오늘 아직은 8월 말이잖아요.
네, 와, 시원하다.
그래서 9월 중순 지나가면 이제 그 단맛이 확 떨어지는데 아직까지는 단맛도 있고 뭐 신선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달달해요. 엄청 깔끔해요, 맛이.
네, 맞아요. 이거 드릴 때는 항상 제가 이제 몇 프로 찼어요?
네.
라고 물어보면서 밥을 이제 그 조절을 하는데 아직은 50%도 절대로 안 드셨을 것 같아서 50% 안 왔죠? 네, 50% 안 왔어요 지금.
50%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아니, 뭐 눈치 보지 마세요.
와, 근데 밥이 진짜, 밥알 셀 수 없어요. 밥알 개수 셀 수 없어요.
네. 밥알을 대략 600개 들어왔어요.
<laughs> 600개.
700개.
와, 근데 이거 그냥 잘라 먹으면 되나?
핫도그 먹듯이, 예, 두세 번에 나눠서 아무데나 흘리지 마시고 흘릴 때는 앞접시 위에.
핫도그 먹듯이.
괜찮아요?
생선이. 와, 와, 진짜 고소하다.
맛있죠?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예.
제가 생선을 막 이렇게까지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또 생선 기름은 살 안 찝니다.
그럼 지금 다이어트 중인 건가?
아, 그렇지는 않고요. 예.
<laughs>
네, 이제 받쳐주시고.
감사합니다. 양이 진짜 많아요. 이게 엄청 커요, 김밥이.
아니, 저도 똑같은 말이 하고 싶어요. 양이 진짜 많아요.
<laughs>
<laughs> 위 부분을 이제 칼로 이렇게 싹 자르면 확 이런 비주얼을 본 적이 있어요 혹시? 오므라이스? 없으세요?
알아. 네, 그래서 튀김을 이렇게 되는 거.
아, 예, 뭔지 알 것 같죠?
네, 뭔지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근데 확 했을 때 안쪽의 느낌을 살려서 그렇게 만든 거예요. 계란 부드러운 걸 최대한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드시면 아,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야,
예.
면도 딱 이제 먹고 싶었는데 보여드릴까요? 따뜻하다. 이게 장어 맛이 분명히 나는데 장어가 어디지 했는데 이렇게 잘게 다져졌었네요.
예. 예, 맞습니다. 애들이 먹는 밥 뭐라고 하죠? 예?
이유식?
이 시기에서 약간 그 정도로 부드러워요.
<laughs>
굉장히.
진짜 부드럽다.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코스를 진행하고 여기서 뭐 앵콜 초밥 있으시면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디저트 아이스크림으로 런치 오마카세는 마무리가 됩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진짜 배부를 것 같은데요? 제가 이게 두 개씩 먹었지만 그 성인 잘 먹는 남자분들도 배부르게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이시 우마이 이타다키마스. 아니, 빼꾸빼꾸. 잘 먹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지TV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우지TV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스시코지도 놀러와주세요.
나 별점은 근데 처음부터 5점 해도 돼요? 어떤 기분이 들었냐면 와, 나 행복하다. 아, 내가 인생을 잘 걸어왔구나. <laughs> 으악이 프리미엄 먹방 시즌2 1회 진짜 대성공입니다. 코우지 셰프님의 스시 코우지를 왔는데 일단 너무 맛있었고 배불리 잘 먹고 가고요. 일단 저의 별점은 5점.
한 줄평 성공의 맛. 진짜 성공의 맛을 느꼈습니다. 한 잔 합시다. <laughs> 짠!